안녕하세요. 저는 46살 여자입니다. 어렸을 적 우리는 제법 넉넉하게 사는 중산층 집안이었습니다. 사업을 하는 아빠는 경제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든든한 존재였고 엄마가 몸이 약한 것 빼고는 형제 4명과 우애 좋게 잘 지냈습니다. 저의 남매들은 영특하고 똑똑한 편이었습니다. 언니는 미술에 탁월한 재능이 있었고 동생 한 명은 법조인이 되고 싶어 했으며 다른 동생은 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저 역시 피아노로 제법 잘 치는데 유명 음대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중 장남인 오빠는 차기 아빠의 길을 이어 저희 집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기둥이었습니다. 대신 오빠는 아빠처럼 사업에 관심이 있는 것보다 교육자의 길을 원했어요. 학문적으로도 영민한 오빠는 명문대학교를 장학금으로 마친 뒤 부윤교수의 꿈을 안고 미국으로 유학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아빠는 우리 남매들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셨어요. 꿈을 잘 키워야 한다. 꿈을 꾸게 된다면 그것을 이룰 수도 있는 법이야. 머리로 생각하고 가슴으로 믿을 수 있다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단다라며 항상 좋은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저를 비롯한 남매들은 저희 아버지를 진심으로 존경했고 그 시절 제가 기억하는 가족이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행복의 여신은 등을 돌렸고 쉴 틈 없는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쓰러지신 것이었어요. 평소 혈압이 높으셨던 아버지가 IMF로 인해 회사 경영이 큰 타격을 맞게 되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회사를 지켜내려던 노력이 무색하게도 마침내 부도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에 경영자로서 책임을 못 다한 채 아버지는 병원에 입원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아 충격으로 눈을 감으셨고 엄마와 저희 남매들은 아빠라는 기둥을 잃은 상처로 몇 날 며칠을 슬픔으로 지내야만 했습니다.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자마자 우리는 또 다시 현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회사의 막대한 채무로 인해 주변 곳곳에 차압딱지가 붙었고 제 경제적 상황은 나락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엄마 역시 큰 충격을 받아 병원에 입원했고 저희 형제들은 한자리에 모아 어떻게 이겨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당시 오빠는 연락을 받고 공부 중인 미국에서 돌아온 상황이었고 언니와 저는 대학생, 동생들은 중학생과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오빠는 하던 공부를 그만두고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했고 오빠를 비롯한 언니와 저는 돈을 벌어 어떻게든 집안을 끌어나가는 쪽으로 결론을 내렸어요. 아빠가 남긴 빚과 엄마의 병원비, 동생들의 교육비까지 생각하면 일단 닥치는 대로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언니는 4학년 마지막 학기에 졸업 작품 전시만 남겨놓고 휴학을 했고 저는 2학년 재학 중 휴학했습니다. 저는 피아노 전공이라 주로 연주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는데 휴학을 하고 본격적인 돈벌이에 뛰어들면서 한 친구가 상황의 소식을 듣고 제게 정보를 하나 주더군요. 사실은 강남 쪽에 밤에 연주하면서 손님을 많이 모으는 바가 있는데 소문을 듣자니 그쪽에 돈을 그렇게 많이 주는데 하는 애들은 그것만 한다고 너도 한번 가보는 게 어때라고 했습니다. 전 처음에는 기막힌 나머지 친구를 다그쳤어요. 너 무슨 말이 그래, 우리 집 이렇게 되니까 내가 우스워 보여? 밤에 연주하면서 손님들 맞는 일을 하면 딱 봐도 그렇고 그런 일이잖아. 너 친구도 아니야 라고 불같이 화를 냈지만 사방에 돈 들어가리 천지였던 저는 노랜 고민 끝에 결국 눈 감고 바를 찾아가고야 말았습니다. 그때 그 바를 찾아갔던 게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나이 든 사장과 화장을 짙게 한 실장이라는 여자가 저보고 면접을 보더군요. 학교가 괜찮으니 연주 솜씨는 굳이 안 봐도 되겠고 얼굴이랑 몸매도 뭐 그 정도면 준수하고 우리 단골 손님들이 좋아하겠네요. 우리 바는 다른 곳이랑 다르게 수준 높고 점잖은 분들만 오셔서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거예요. 손님들 관리만 신경 쓰면 팁도 두둑하게 챙겨받아 꽤 짭짤하게 벌어갈 테니까 열심히 잘해봐요 라고 얘기를 하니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더군요. 저는 가족한테는 연습을 핑계로 당분간 학교 근처 친구네에서 지내다가 그날 밤부터 바로 바 근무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저와 같이 일하는 아가씨들은 저와 같이 음대생들이었고 전공도 가지각색이었어요. 바이올린, 피아노, 블루, 트럼펫, 튜바 등등 악기 편성 또한 다양했습니다. 주로 클래식이나 재즈를 연주했고 손님들의 호응에 따라 지목받으면 곁으로 가서 맞춰주었습니다. 바에서 말한 대로 점잖은 고객들이 대다수 많이 오긴 했지만 간혹 멍멍이 같은 손님들도 들리고는 해서 그야말로 손님 복은 복불복이었습니다. 주로 옆에서 잔을 채워주고 말도 못해주는 일을 했지만 간혹 분위기 취해선을 넘는 위험한 제안도 많이 받기도 했어요. 그런 손님들 간상이 떼버리고 제가 벌었던 수입은 낮에 뼈 빠지게 번 수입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많았습니다. 저는 기쁜 마음에 동생에게 용돈을 팍팍 줬고 엄마의 밀린 병원비도 납부했어요. 언니 오빠는 제게 어디서 돈이 나서 그렇게 많이 쓰냐고 하는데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던 저는 어영부영 넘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에서 피아노 연주를 하고 있던 저는 누군가의 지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악보를 두고 익숙하게 손님의 옆으로 갔는데 근데요 아저씨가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저를 지목한 손님은 다름 아닌 제가 아는 아버지의 친구분이셨습니다.
아빠에게 어릴 적 고향 친구이자 사업 파트너였던 아저씨, 저의 남매들 어릴 때부터 하나같이 잘 챙겨주셨던 바로 그분이셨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하자 아버지 친구분은 웃으시더군요. 원래 내가 여기 단골이었는데 요새 일이 바빠 잠시 못 들렸거든. 이 등처에서 볼 일이 있어 머리 식힐 겸 잠시 들렀는데 내가 연주를 하고 있더구나 하고 술을 권유하시는데 저는 어찌됐든 손님은 손님은 손님인지라 잔을 채워드리고 아저씨와 잔을 부딪혔습니다. 아버지 친구분이랑 일하고 있자니 사실 자리가 불편하긴 했지만 당시에는 어찌됐든 반가운 마음이 커서 서로의 근황을 주고받기 바빴습니다. 참 아저씨의 아들인 오빠는 잘 지내죠? 결혼했다는 소식 들었어요. 제 첫사랑이 사실 오빠였는데 아저씨랑 오빠랑 집에 놀러오면 언니랑 저랑 맨날 오빠 차지하려고 했잖아요. 아빠는 우리 속도 모르고 서로 사이좋게 놀아 말했고 그때가 불과 몇 년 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모든 게 너무 많이 바뀌어 버렸어요 라고 말하면서 저도 모르게 눈가가 붉어지며 눈물이 고이더군요. 아저씨는 제게 손수건을 내밀며 눈물을 닦아주고 안아주었습니다. 다 잊고 이제 새로 시작해야지. 지나간 과거를 붙들고 살아봤자 뭐 하겠니. 앞으로 현실에 맞춰 살아야지. 앞으로 종종 너를 보기 위해 와야겠구나 하고 하시며 제게 수표 몇 장을 꺼내 쥐어주셨습니다. 아저씨의 마음이 따뜻해 저와 얼마나 고맙던지요. 그때까지만 해도 전 아저씨가 무슨 마음으로 다가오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저씨와 저는 그 이후로 봐서 항상 만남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아빠 친구로서 제게 삶의 희망적인 조언도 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엄마 약값이나 하라고 따로 돈을 보태주기로 했어요. 그때마다 얼마나 감사하고 눈물 나던지요. 아빠가 좋은 친구를 두신 덕분에 우리가 힘이 되는구나 싶어 항상 고마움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점차 시간이 갈수록 집안 일부터 개인적인 일까지 대화를 시작하다가 시간이 갈수록 점차 원치 않는 말들까지 듣게 되어 당황스러웠습니다. 술에 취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이런 말을 하더군요. 부인이랑 정내미가 떨어진 지 오래야. 몇 번이나 아들 생각해서 계속 붙잡아 살아줬는데 영 재미가 없어. 아들도 장가 보내겠다. 나도 이제 내 청춘 좀 찾고 싶은데 요새 내가 어느 여자와 사랑에 좀 빠졌거든요 라고 얘기하면서 절 보고 제 손을 잡는데 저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아 어색하게 웃으며 손을 빼내었습니다. 그래서 제 손을 다시 잡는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너 나랑 만나볼래? 너 돈 필요하다며 이런 데서 일하지 말고 차라리 나랑 연애하면 내가 여기서 일하는 월급보다 더 많이 줄게.
여기저기 남자들과 얽힌 것보다 차라리 나랑만 있는 게 깨끗하지. 네 아버지 우정 생각해서 좀 나이 먹으면 나중에 내가 너 시집도 보내줄게라고 하며 얘기했고 저는 도저히 못 참겠다 싶어 그 사람 얼굴에 잔을 부어버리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울면서 집으로 막 딸려갔는데 처음으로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부끄러웠다고 느껴지더군요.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하려 했는데 저로 인해 결국 아버지의 명예까지 더럽히게 된 것 같아 죄스러웠습니다. 그 길로 바로 집에 돌아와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언니와 동생들이 간만에 만난 제 태도가 당황스러웠는지 방문을 두드리며 걱정했지만 어떠한 말도 할 수 없었던 저는 분에 사무쳐서 울기만 했네요. 저는 충격이 심해 바를 그만두었고 다시 평범한 일자리를 구했지만 쉽게 돈 버는 맛을 봐버린지라 성에 차질 않았습니다. 제 수입이 크게 줄어들자 집안은 다시 휘청거렸고 그 와중에 엄마의 심장병이 도져 쓰러져 급히 수술이 잡혔습니다. 생활비와 빚만으로 허덕이고 있는 신세의 엄마의 큰 금액에 수술비까지 감당할 수가 없겠더군요. 그렇다고 엄마 수술을 미룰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저는 결국 궁리 끝에 아저씨한테 연락을 했고 아저씨는 우습게도 제 전화 한 통에 병원으로 달려와 엄마 수술비로 큰 돈을 서슴지 않고 내놓았습니다. 가족들은 그 시커먼 속내도 모른 채 얼마나 고마워했던지 특히나 엄마는 감사하다며 아저씨 앞에서 감동받아 우시기까지 했습니다. 아저씨는 저희 가족들에게 힘들어도 조금만 힘내십시오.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고 살다 보면 언젠간 볕들 날이 있을 거에 내 친구 녀석 가족이면 제 가족이나 마찬가지니까 제가 물심양면으로 돕겠습니다. 라고 든든하게 말하니 가족들 아저씨한테 다 넘어가 버렸습니다. 가족들의 환심을 산 뒤 저를 따로 불러 주소 하나를 주더군요. 이곳이 내 오피스텔 주소야. 앞으로 이곳에서 자주 보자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30여 년 차이 나는 아버지 친구와 파국의 미래가 보이는 더러운 사이를 시작했습니다. 대가로 저는 그토록 필요했던 돈을 얻었고요. 아저씨가 저를 어찌나 마음에 들어있는지 말만 잘하면 원하는 금액을 쉽게 나오더군요. 저로 인해 조금씩 집안 환경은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마지막 학기도 잘 마쳤고 동생들 학원도 좋은 데로 옮겨 원하는 대학 진학을 위해 뒷바라지를 아낌없이 해줬어요. 집도 조금 나은 환경으로 이사하게 해줬습니다. 형제들은 제가 큰 돈을 벌어오자 처음에는 그 돈 어떻게 벌었냐고 캐묻고 의심했지만 점차 자신에게 돌아오는 혜택이 많아지니 입을 다물었습니다.
제가 돈을 내놓지 않으면 살 수가 없으니 뭔가 찝찝한 일을 한단 뭐라 할 재간이 없어 아예 입을 닫은 것입니다. 처음엔 곤란하지 않아 다행이다 싶었지만 한편으론 형제들이 무서워지더군요. 그러다가 교수의 꿈을 포기한 최 학원 강사로 월급쟁이 노릇하고 있던 오빠가 저를 앉혀놓고 말했습니다. 나 사실은 미국에 있는 교수님께 연락이 왔어. 내 사정 알고 장학금 지원해 주시겠다는데 일단 미국에 들어가려면 최소한의 보증금이 필요해. 내가 나중 도와주면 안 될까? 이번이 나한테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서 그래 평생 안 잊을게 라고 말하는데 저는 오빠의 절실함이 가슴 안쪽까지 전해져와 모른 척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저를 찾은 아저씨에게 오빠가 필요한 돈을 요구했네요. 처음에는 금액이 커서 안 되겠다던 아저씨도 제가 술수를 부리자 결국 오빠를 위한 돈을 마련해 주었고 오빠는 그 길로 제게 고맙다는 말도 없이 미국으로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20여 년이 흘렀습니다. 20년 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사연으로서는 말로 못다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강 큰 틀만 말씀드린다면 저는 그 이후로 그렇게 향후 몇 년간 아저씨의 첩생활을 하면서 아저씨 본부인에게 머리채도 잡혀보고 온갖 더러운 꼴 비참한 꼴도 당해보고 심지어 아저씨의 아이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본부인으로 인해 집안에까지 모든 일이 알려지게 되었고 저는 가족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낙인이 찍혀왔습니다. 집안을 일으켜 세운 긍정적인 대가는 참으로 혹독했네요. 이혼모가 돼버린 저에게 아저씨는 시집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저버리고 더 어리고 예쁜 여자에게 마음을 뺏겨가 버렸습니다. 아이까지 낳고 첩생활하면서 받은 돈이 상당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 수중에 가진 재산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허나 정작 제 도움받은 형제들은 다 잘 되어 떵떵거리며 잘 살게 되었습니다. 오빠는 돌아와서 그토록 바랬던 정교수가 되었고 집안 좋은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모든 형제들이 오빠의 결혼을 축하했지만 저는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해냐 제가 할까봐 다들 쉬쉬했고 그건 다른 형제들의 일도 마찬가지였어요. 언니는 미대를 졸업해서 외국 사람과 결혼하고 한국을 떠났고 동생 한 명은 5급 행시에 합격해 공무원이 되었으며 다른 한 명은 의사가 되었습니다. 언니 시집갈 당시 모자르다는 혼수자금 보태고 온갖 더러운 일 다해 가며 동생들 편하게 공부하게 등록금 다 대주고 공부 뒷바라지 해줬는데도 제 잘나서 얻은 권리인 줄 알더이다. 그들이 받은 돈 안에 숨겨져 있던 제 처절한 피눈물과 안을 철저하게 외면했습니다. 그나마 엄마 연락을 가끔 있는데 엄마도 다르지 않더군요. 누구 덕분에 엄마가 건강하게 지금껏 자식들 덕 보면서 사시는 걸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그날은 오빠 결혼식을 뒤늦게 알고서 섭섭함 왜 내게 청첩장을 보내지 않았냐고 말한 때였어요.
엄마가 제 가슴에 대못을 박는 말을 쏟아내시더군요. 저도 한때 반짝반짝 빛났을 때가 있었습니다. 피아노 연주로 콩쿠르에서 상도 받고 목표했던 대학에 입학해 풍부한 재능으로 장래가 촉망되는 피아니스트였습니다. 저도 여느 가족들처럼 평범하게 원하는 꿈 찾아가 이뤄서 사랑하는 남자 만나 연애도 해보고 결혼도 해보고 그 사이에서 아이도 낳아 남들 못지않은 화목한 가정 꾸려가며 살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가족을 위해 모든 걸 다 희생했는데 그들은 단말 다 빼먹은 제 몸뚱아리가 쓸모없어졌다고 이제와 그림자로 살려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창피하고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워하는 존재 크게 제 이름이 되어버린 지금의 현실을 제가 어떻게 이겨나가야 할지 모르겠네요. 게다가 제일 마음 아픈 건 지금은 저와 같이 살고 있지 않는 내 아들 대가로 그 아이를 얻은 건 엄마로서 행복이자 존재로서 불행이었습니다. 만약 제게 젊은 시절이 다시 온다면, 아름다운 신의 선물 같은 싱그러운 날이 온다면 전 절대 저를 위해서만 살아갈 것입니다. 가족들이 잘 살게 된 것은 매우 기쁘고 좋은 일이지만 만일 가족들을 위해 인생을 낭비하지 않았다면 아마 부모 형제하고 등지지 않고 지금처럼 씁쓸한 결과를 맞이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